아니, 가방에 수건이 하나 있기는 있어요. 혹시나 몰라서 또 내가 저 내가 하천에 또 들어갈 수가 또 있을까 싶어서. 아, 이제 다 끝나신 건가? 가시는 건가? 채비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채비를 정리하시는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낚시 다 하신 거예요?
아니요.
아, 지금 이제 하시는 거예요?
이제 한 시간 됐어요.
아, 덥네요, 진짜. 여기서는 뭐 잡는 거예요, 사장님?
아, 배스 잡는 거예요, 배스.
아, 배스. 바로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. 예. 아까 전에 저분들도 보니까.
이거 누가 때 다 배스 낚시.
예, 그러니. 저는 사장님 저거 그냥 하시는 줄 알고 그냥 릴 있잖아요.
아, 정말요?
예, 그래서 뭐, 다른 물고기 잡았나 싶어서 한번 그냥 구경하려고 했다.
지금 가물치 거의 7자까지 되는 거 놔줬어요.
예?
66 정도 되더라고.
아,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제가 봤을 건데. 아, 가물치.
그래서 타부터 다 남아졌잖아. 바늘 다 뽑아갔잖아.
가물치 7자짜리 잡으셨대. 근데 방생하셨대.
아이씨, 가물치는 잡으면 아주 머리 아픈데, 아우. 아우, 아주 가물치는 무서워서 만지기가 싫어서.
아,
아우. 거기다 입을 안 벌려가지고요. 아우. 바늘 하나 상처 가져갔어요.
어,
안 나와요. 아주 창작까지 다 집어넣어가지고 안 나와요. 그래서 그거 빼주려고 빼주려고 계속 그러다가
아,